우리는요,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름받은 교회된 자들입니다. 교회된 자들의 특징이 뭐예요? 그 안에 진리이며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들어온 자. 그게 성도예요. 그게 교회입니다. 참 진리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온 증거가 뭐예요? 이제는 우리가 진리를 말을 하는 자, 진리대로 살아가는 자. 우리는요, 태도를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요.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는 자인가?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인가? 나는 참된 예배자인가? 나는 진리를 말을 하는 자인가? 나는 거짓을 말하는 자인가? 여러분, 거짓에게 속아서 진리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신앙생활을 한 사람 굉장히 많아요. 진짜와 이단은요, 한 끗 차이예요. 그래서 내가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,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사실 부끄럼 없게 신앙생활을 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적어도 내가 신앙생활하는 그 방향이 진리는 진리고 아닌 건 아닌 것이다, 당당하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신앙을 소유하시길 바랍니다.